와, 되게 편안하네요.
아, 그래요?
네.
그럴 것 같았어요.
아니, 제가 이 정도의 크기의 차를 몇 번 몰아봤잖아요.
네네.
다른 차들은 무겁고 약간
음,
여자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제가 운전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음, 네.
그런데 이 차는 세단 모는 거랑 별로 다를 바가 없어요. 느낌이 되게 편한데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가볍게 느껴지고. 네, 네, 네.
뭐냐면 이 차는 이렇게 높지가 않아요.
네.
보시면 다른 SUV보다 조금 낮습니다. 그러니까 승용차보다 살짝 높고.
네.
근데 운전하기 편하다고 하셨는데, 요즘 강남에서 특히 전체적으로 그렇지만 특히 서울 강남에서 많이 보이는 차가 벤츠는 이제 약간 또 너무 흔해졌으니까 포르쉐가 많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네. 네. 맞아, 맞아.
예.
네, 네, 네.
그런데 SUV 카이엔이 있잖아요.
네.
카이엔 같은 경우 그 밑에 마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남에 돈 많은 주부님들이 카이엔을 이렇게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많이 들었는데 카이엔을 이제 주변에 뭐 옆집 누구 뭐 개똥 엄마가 샀다 그래서 샀는데 너무 차 크니까 버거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예, 그런데 반면에 이 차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냥 승용차랑 별다른 이질감 없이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 그런 또 승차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좀 한번 밟아 보실까요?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우. 헉, 이게 밟으면은 약간 훅 하고 튀어나가는 느낌이 있네요.
네. 나가도 이게 좀 무섭거나 버겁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
네.
조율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다만 아까 유현 씨가 말씀하셨듯이 주행 모드가 사라져서 그거 조금 아쉬운데, 그래서 제가 주행 쪽에서 다이나믹 드라이빙 이제 무거운 스티어링 모드인데 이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볼까요?
네.
한번 지금은 이제 그냥 무거운 스티어링 감도를 해제를 했습니다.
오, 갑자기 확 가벼워졌는데요?
아, 그래요? 차이가 나요?
네. 헉, 오.
오, 성공적이네.
이거 차이 있어요, 분명히.
내가 다시 켜볼게요.
네.
조금 이게 묵직하면 고속에서 되게 좀 좋아요.
오, 다르네요. 근데 이게 딱 이거를 해제하시고 키자마자 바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한 3초 정도 뒤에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전해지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네.
예.
저는 개인적으로 해제한 게 더 낫습니다. 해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와, 운전하기 너무 좋네요.
예.
그리고 이게 속도를 낼 때에는 스포티한 감성이 있어요.
예, 예.
신기하다. 어떻게 이 감성을 구현해내지, 이게? 속도를 낼 때만큼은 약간 좀 날쌘 도리처럼 튀어나간 듯한 느낌도 있고 좋네요.
음, 음, 음.
이 차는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아내분이 운전하시고 옆에 남편분이 타도 좋아할 것 같고, 반대로 남편분이 운전할 때 옆에 아내분이 타도 좋아할 것 같고, 한마디로 그냥 가족 모두가 좋아할 차다.
가볍다. 네. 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까 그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일단 뒷좌석이 굉장히 편하고 또 뭐라 해야 되지?
음, 음,
이제 폭이나 이런 게 전혀 부족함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좁다란 느낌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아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저기다 이제 베이비 시트 같은 거 딱 이렇게 해놓고 그렇게 해도 옆에다 짐도 많이 놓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큰 아이도 탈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가족들이 타기에 안성맞춤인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네, 예, 예. 그래서 이 차가 여러 가지로 다 완벽한데, 근데 이 밑에 XC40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위에 이제 XC90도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욕구를 만족을 시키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차의 수요가 집중이 돼가지고 <laughs> 이거 뭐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주문하면 한 1년 정도 기다려야 된다는, 예, 그런 얘기도 있고 6개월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하여튼 아마 제 생각에 최소 6개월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1년이나요?
예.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네요.
네네네.
근데 참 신기한 게 예전에 비해서 볼보 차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이 딱 봐도, 거리에서만 봐도 정말 많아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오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독일 브랜드가 4개가 있고 그 다음 볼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이제 볼보가 위상이 올라가다 보니까 주변에 볼보 타시는 분들의 이렇게 느낌을 물어보면 이 볼보 타시는 오너들은 벤츠 BMW 오너들 별로 안 부러워합니다.
맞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난 볼보인데, 볼보가 여러 가지 면에서 차별점이 있기 때문에 볼보하고 굳이 뭐 벤츠?
예.
아, 괜찮아, 난 볼보야. <laughs> 이런 느낌.
최근에 그런 기사도 많더라고요. 왜 볼보 타고 교통사고가 났는데 차가 다 찌그러졌는데 사람은 멀쩡했다.
아, 맞아요. 예.
제가 그거 보면서 아, 진짜 안전의 볼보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명성은 정말 오래된 명성인데, 최근에도, 그러니까 이게 뭐 볼보라고 그래서 무조건 어떤 상황에서든 다 살아남는다 이건 아니지만, 다른 차보다 확실히 안전하다고 느끼는 건 뭐냐면, 예전에 볼보가 그런 걸 공개한 게 있거든요.
네.
근데 white body라고, 우리가 이 안에 내장재 이런 거 조립하기 전에 그냥 거의 뼈대만 있는 그런 white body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부분 부분 절개를 해서 안에 뼈대 같은 걸 보여준 적이 있어요, 기자들한테.
네. 네.
근데 보면 다른 차들 같으면 그냥 안에 구조물 있고 밖에 외판 이렇게 덮을 거를, 볼보 같으면 그 안에 한번 구조물을 더 댑니다.
<gasps>
그 정도로 이렇게 좀 튼튼해요, 차가.
차체가 굉장히 튼튼하다.
예, 예.
그렇구나.
오늘은 제가 어떤 모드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편한 남편 내지는 남친 모드로 하고 싶지만 또 이 운전석이 탐나기 때문에 제가 이걸로 뿅 가가지고 운전해보면서 같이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제가 드디어 이제 운전석을 뺏어가지고 했는데, 역시 운전을 해야 또 맛있네요.
<laughs>
운전하는 맛이 또 있잖아요.
어떤 맛인가요?
어떤 맛이냐, 이렇게 밟고 때리고 조져주는 맛이죠.
네. 오!
<laughs> 여기 보면 요게, 이게 수동 모드가 없네.
어.
아쉽다.
수동 모드 좋아하시잖아요.
네, 수동 모드가 없네.
예. 완벽한 100% 전자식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게 또,
전자식이라도 수동 모드를 눌러면 넣을 수가 있는데 볼보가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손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아쉬워하실 수 있겠다.
네, paddle shift도.
어,
근데 보면 옆에서 느꼈듯이 굉장히 차가 부드럽고 편하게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역시 48V mild hybrid 이번에 더해진 거.
음, 음, 네.
네, 그래서 사실 그때 아마 유현 씨한테 처음 보여드린 거는 이보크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그 차보다는 조금 더 가볍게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음,
근데 이제 그 시스템을 더한 것 치고는 연비 양상은 사실 크진 않습니다. 이게 복합 9.1이거든요.
음. 아, 어, 어, 네.
리터당 9.1km. 많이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저는 10은 가뿐히 넘을 줄 알았어요.
<laughs> 복합이 10이 넘어가주면 좋죠, 이런 차가.
아, 아,
근데 10이 넘어가는 거는 이제 저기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T8.
음,
근데 그건 또 8천만 원대입니다. <laughs> 그래서 장단점이 있죠.
아, 네. T8 혹시 타보셨나요?
2차 T8은 안 타봤고요.
네.
XC90 하고 S90 T8은 타봤는데 정말 좋아요.
음. 그 T8 정말 과분할 정도로 너무 많은 성능이 들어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T8에 대한 극찬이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 근데 그 가격대가 8천만 원대라는 게 조금 더 줘서 1억대 완전 고급차를 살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조금 아껴가지고 네, 네, 네.
유현 씨, 유현 씨. 워워워.
아, <laughs>
아니, 저기 뭐야. 8천에서 더 줘서 1억 사는 마인드면요, 더 주면 벤틀리도 살 수 있어요.
네. <laughs>
<laughs> 그 마인드로 가면 롤스로이스 거예요.
그렇네, 그렇네.
네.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이 차를 한번 우리가 평점을 매겨보면요.
음.
내가 외관을 볼 때 한번 매겨보려고 그랬는데 깜빡했는데, 저는 외관은 10점 만점입니다. 10점 만점.
10점 만점에 10점.
만점 별로 없는데 제가 점수를 후하게 주는 편인데도, 이게 왜냐면 이 차가 별로 손댈 게 없어요.
네. 음.
그리고 오래 봐도 왠지 질리지 않을 것 같은. 예.
그쵸. 그 중년 신사를 좋아하시잖아요. 중년 신사가 되고 싶으신 <laughs> 우리 의택 기자님이신데, 본인이 추구하는 이미지와 볼보가 굉장히 잘 맞아서 또 10점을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더 스포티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남자가 좋더라고요.
네네네. 네.
물론 중년 신사 너무 좋은데 약간 좀 더 영한 느낌?
아하.
그래서 약간 좀 더 공격적인 그런 느낌을 추구해도 좋지 않았을까, 디자인적으로.
네.
그런 아쉬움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지금도 좋습니다만 10점 중에 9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높네요.
네.
그러니까 유현 씨가 얘기한 차가 벤츠, BMW, 아우디에는 있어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BMW 같으면은 요급에 이제 뭐 X3M이나 X4M, 뭐 GLC AMG, 43 AMG가 있거든요.
엑스4나, 예, 그쵸.
그런 차는 앞에가 파나메리카 그릴인가? 발음이 좀 힘든데 이렇게 포포스 좀 떨어지는 새로운 그릴인데요.
네.
AMG의 그런 디자인 특징을 딱 담고 있죠. 그래서 딱 보기에도 스포티한데 아마 그런 차를 이제 얘기하시는 것 같고, 예, 그런 모델이 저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현재 R 디자인은 조금 그거는 부족하고 그거보다 더 스포티한 모델을 만들면 좋겠고요.
네.
이제 이 차 엔진이 300마력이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차급에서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만약 유현 씨가 탄다 그러면 250마력 완전 B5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충분할 것 같고.
네. 네.
예. 그리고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powertrain은 저는 뭐 9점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왜 10점이 아니냐면 T8 있잖아요. T8은 정말 좋습니다. 이 차는 안 타봤지만 다른 여러 차를 타보니까 이게 모터는 이 차는 10kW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의 좀 있으나 마나한 거죠. 48V니까.
네.
근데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그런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모터 출력이 좀 높습니다. 아마 제 기억에 아마 한 40 몇 마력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모터가 저속에서 밀어주고 고속에서도 엔진 도와주고, 그러니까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네. 그렇구나. 저도 진짜 T8을 빨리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게 주변에서 너무 호평을 하시니까 더 궁금해지고, 일단 B5나 B6에 대한 어떤 비교 그런 것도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B5도 타보신 건가요?
B5 타봤죠. 타봤는데, 말씀드린 대로 유현 씨 같은 뭐 분이나 일반인들이 타시기에는 괜찮고, 제 개인적으로는 좀 스포티한 걸 많이 좋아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약간 모자르지 않나. 예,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릅니다. 달라가지고 뭐 이렇게 뭐 어떤 정답을 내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뭐 250마력짜리 B5도 충분히 좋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
네.
저는 아까부터 계속 생각이 드는 게 이제 지금은 솔로인데 제가 나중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하면은 이 볼보 S60만한 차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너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충분히 공간도 가지고 있으면 공간감도 있으면서 아주 적당히 역동적이고 편안하게 안정감 있게 탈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도 powertrain은 한 9점 정도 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승차감 같은 경우는요, 지금 너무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그 굴곡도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요. 너무 튀지도 않고 너무 출렁거리지도 않고. 이런 SUV의 그 승차감을 세팅하기가 사실 이 승용차보다 되게 어렵습니다.
네.
차가 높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부드럽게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차가 출렁출렁 돼가지고 좀, 예, 너무 좀 뭐랄까, 이게 멀미도 나고 이런 차들도 있는데 차 되게 좋아요.
그쵸.
근데 다만 아까 그 앞선 얘기가 조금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주행 모드도 사라졌지만 스포티한 모델도 없고 하다 보니까 스포티하게 속도 내고 이런 분들한테는 조금 부족함도 있지 않을까.
네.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승차감 9점입니다.
저도 이 승차감 아까 물론 그 스티어링 휠의 조작 방법을 달리해서 약간 좀 더 무겁게 가볍게 이런 정도는 분명히 구현을 해냈습니다.
네.
그렇지만 드라이빙 모드까지 완벽히 없앨 이유가 있었을까라는 개인적인 좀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저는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조금 짜군요.
네. <laughs> 네.
무섭네요. <laughs>
아니면 더 다양한 승차감을 느끼고 싶은 마음이 있죠.
예, 예, 예.
아무래도.
이 정숙성 체크하기 전에 내가 한번 유리를 보면, 이거 이중접합이 아니네.
네.
이중접합이 아닌데도 되게 조용한데요?
이중접합 아니었어요? 저는 당연히 이중접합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그쵸. 되게 조용합니다.
오, 되게 조용한데요, 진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차가 이 세대가 처음 나올 때만 해도 디젤이 중심 모델이었거든요.
네.
그 차는 시끄럽습니다. 그 차 비추입니다. 중고차로도 비추인데요. 그거에 비하면 정말 좋은 거예요. 가솔린이라서 당연히 디젤보다는 조용하지만 가솔린이라고 또 다 조용한 건 아니잖아요.
조용하지만, 예.
그러니까
근데 너무 혁신적인데요? 어떻게 저는 당연히 이중접합인 줄 알았는데 이게 열었을 때랑 닫았을 때랑 느낌이 확 다르네요.
속도를 좀 내보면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풍절음이나 노면의 그런 소리도 소음도 별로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지금 밟아보니까 급가속되는 소음이 조금 들려오네요.
네. 그건, 예.
그러니까 밑에서 올라오는 건 별로 없는데, 예, 요건 약간 있네.
맞아요. 그건 맞아요. 있어요.
내가 10점 주려다가 지금 밟아보니까 10점은 좀 아닌 것 같고,
이건 모터에서 오는 소리일까요?
모터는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터의 그 차지하는 비중은 작기 때문에 모터보다는 엔진 소음이 조금, 예, 엔진 소음이 조금, 직접적인 소음이 조금 더 덜 들어왔으면 하는.
아, 엔진 소음이.
지금 이제 자동 개입이었는데 뭐냐면 내가 차선 변경할 때 거의 비슷하게 옆차가 들어와서 충돌 회피 기능이 작동을 해가지고 스티어링을 살짝 밀어줬어요.
네. 네.
원래대로 돌아가라고. 제가 고집을 부려서 딱 일로 왔죠. <laughs> 그래서 저는, 예,
근데 저는 엔진 소음 요거 때문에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가미가 된 것 같긴 해서 저는 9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저도 9점이에요.
그래요?
저도. 예. 이제 가성비를 보면 이 차가 이제 6천 초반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차는 지금 인스크립션이기 때문에 7,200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X3나 뭐 GLC 요급인데 예전에는 볼보 하면 좀, 조금 볼보가 싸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볼보가 워낙 이 출고가 밀려 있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시도는 안 해봤습니다만 아마 예상하건대 할인은 별로 안 해줄 것 같은 <laughs> 예감이.
네. 그만큼 인기가 좋으니까.
네, 그 값을 주고라도 사겠다는 거겠죠.
네.
네, 그래서 그렇지만 또 한국 사람이 또 우리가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7,200 부르면 뭐 6,900 정도. <laughs> 네, 그래서 아마 깎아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기본 가격을 6,900 정도로 하면 너무나 thank you겠다.
아, 그쵸. 기대를 하게 되죠.
예, 그래서 한 8점 정도 가성비는 저는 주고 싶습니다.
아, 그죠. 저는 약간 연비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싶은데, 왜 저는 물론 가솔린이고 하지만 이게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이고, 이게 제가 직접 주행을 해보니까 그렇게 무겁지도 않은데 조금 더 10 정도로만 이렇게 맞춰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연비도 어차피 그 기름값이 들어가는 요소니까 가성비 안에 들어갈 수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결론은 그래도 9점.
그래서 결론은,
네, 네.
유현 씨가 훨씬 더 좋게 줬어요. 유현 씨, 그러니까 난 유현 씨 눈높이에 딱 맞는 차일 것 같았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촬영 전에 살짝 드린 말씀이, 지금 유현 씨가 독일 모 브랜드 차를 타시는데 또 이제 나중에 또 가족이 생기시고 하면 요 차로 바꾸시라 <laughs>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더 예리하게 봤습니다, 오늘.
추천을 드릴 정도로 아주 딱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이 차는 제가 강추를 해드리지만 또 강추를 해드렸을 때, 아, 그럼 이 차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출고까지 인내 <laughs> 인내가 필요하고 인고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조금 필요하다는 점, 그거는 좀.
그래서 임 기자님 추천했는데 이 정도는 기다려야지. 최소 6개월, 최대한 1년. <laughs> 모르죠 또.
<laughs> 네.
저희 아니에요.
약간 비꼬는 것 같은데요, 이거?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조금 더 하루 정도 땡겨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하면서, 예, 그런 기대도 하면서.
<laughs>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볼보 관계자분들 듣고 계시죠?
<laughs> 우리 이 채널에 오늘 즐겁게 촬영을 했는데 채널의 마무리는 이 아리아가 알지 모르겠는데 아마도 모를 것 같긴 한데요.
<laughs> 네.
아리아, 임의택의 차차차 채널 좀 틀어줘.
잘 못 들었어요.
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laughs>
아리야, 이놈 안 되겠구만. <laughs>
요거는요 계속 업데이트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무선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아마 제 채널 혹은 우리 회사 채널, 우리 RPM9 채널이 구독자가 한 100만? 100만쯤 되면은 자동으로 틀어주지 않을까.
100만. 네.
그런 날이 올까.
그러게요. 그 전에 정유현부터 일단 좀 <laughs> 입력을 해달란 말이야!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오늘 되게 재미있게 저희가 촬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즐겁게 시청을 하셨기를 바라면서 계속 저희 임의택의 차차차 올라오는 거죠?
예. 그럼요, 그럼요. 예.
<laughs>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고맙습니다.